자, 지난 시간에는 제가 10가지 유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런 사람 만나면 좀 행복한 결혼생활 할 수 있다. 아니면 좋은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럼 오늘 이 시간에는 구체적으로 이제 그 결혼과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결혼해서 속았다. 그럼 어떤 거에 대해서 속았고, 속지 않고 정말로 좋은 사람을 만나서 행복한 결혼생활을 할 수 있을지, 이제 법적으로 혼인 취소라고 이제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그 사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사건이 있어서 제가 예전에 이제 상담했던 사건인데 어떤 남자분이 오셨어요. 근데 이제 아내분을 만났는데 아내분이 너무 미인이고 정말로 뭐 좋은 학력에 좋은 직업에 정말로 뭐 재력도 아주 뭐 빵빵하고 그래서 완벽한 여자라고 생각을 해서 결혼을 했대요. 근데 결혼했는데 이게 너무나 이상한 것 같아요. 하나 둘씩 다 깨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일단 외모부터 <laughs> 신혼여행 가서 이제 샤워가 나왔는데 완전히 좀 다른 사람이 된 것 같고, 애가 나왔는데도 완전히 아내랑은 너무, 아내가 너무 예뻐가지고 마음에 들어서 결혼했는데 애가 소위 말해서 너무 못생긴 거예요. <laughs> 아내랑 너무 안 닮은 거야. 이 남자도 좀 외모에 약간 콤플렉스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로 이 성공한 남자였거든요. 이제 사업도 크게 성공한 남자여서 뭐 좀 그런 게 있잖아요. 나는 정말로 좀 외모가 좀 좋은 여자랑 좀 만나야지, 미인을 만나야 해서 만났는데, 아이도 그렇고 자기 생각했던 거 같지가 않고, 또 뭐 학력도 뭐 최고의 뭐 명문대학교를 나왔다고 하고 유학도 갔다 왔다고 하는데 아무것도 몰라. 영어도 제대로 못하고 유학도 갔다 온 사람이 좀 이상하다. 소위 말해 뒷조사를 좀 했어요, 이 남자분이. 그랬더니 그냥 깜짝 놀란 거죠. 다 거짓말했던 것 같아요. 화차같이 이 여자의 학력도 물론 다 거짓말이었고, 직업도 거짓말이었고, 심지어는 가족관계까지 거짓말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이 얼마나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성형을 또 하도 많이 해가지고, <laughs> 완전히 그냥 다른 사람이 됐고, 그러니까 남자가 얼마나 배신감이 좀 느꼈겠어요. 이거 이혼할 수 있냐 얘기 찾아왔어요. 아니면 나 혼인을 좀 무효로 하고 싶다. 취소하고 싶다. 자, 이 혼인 취소나 무효가 될까요? 네, 쉽지가 않죠. 이 혼인 무효라는 거는 그야말로 결혼할 생각이 없었는데 결혼하는 경우 있죠. 예를 들어서 뭐 국적을 취득한다든지, 뭐 아니면 뭐 신혼 그런 부부 집에 당첨되기 위해서 가짜로 결혼하는 경우만 혼인 무효고. 그러면 이런 사건은 어떻게 되느냐? 이제 혼인 취소를 주장할 여지는 있어요. 혼인 취소라는 건 뭐냐면 혼인했던 거를 아예 취소하는 거거든요. 자, 그럼 어떤 사유가 있느냐? 우리 판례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결혼할지 말지를 결정할 수 있는 중요한 사항에 대해서 속인 경우, 뭐 아까 말한 대로 외모가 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가 있고, 아니면 뭐 나는 뭐 경제력이다, 아니면 뭐 능력이라든지 직업, 뭐 학력, 다 사람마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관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나는 정말로 뭐 내가 좀 배운 게 없기 때문에 배우자만큼은 정말로 좀 명문대학교 나온 사람은 난 꼭 원하고 싶어. 이럴 수가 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 명문대가 다 위조한 거였다. 그럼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큰 배신감이 느끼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느냐? 평상시에 연애할 때 좀 얘기를 좀 해야 돼요.
왜냐면 나중에 뭐라고 하냐면 상대방이 아니 그게 뭐 중요해. 우리 사랑하는데 그거 뭐 넘어가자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뭐 직업 뭐 이런 거 경제력 이런 것 때문에 많이 오시는데 좀 애매하긴 해요. 사실 경제력을 좀 속였다고 해서 바로 그 혼인 취소 사유는 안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뭐 능력자 연봉이 뭐 아주 많아. 근데 사실 연봉이 좀 적었다. 그걸로 바로 이제 이혼 사유가 되는 건 아니고요. 근데 이제 직업이라든지 학력을 속인 경우에는 이제 이혼 사유가 되거나 혼인 취소 사유가 되고, 특히 법원에서 중요시하는 건 어떤 서류를 위조했을 경우에, 서류를 위조하거나 변조하는 경우에는 이건 아주 중범죄로 보는 겁니다. 사람 간의 신뢰를 꺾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 서류라는 건 어떻게 보면 서로 믿고 보자는 건데 그걸 속였다? 그거는 굉장히 상대방에 대한 신뢰 위반인 거예요. 특히 부부간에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어떤 서류를 위조했다 그러면 바로 혼인 취소 사유가 될 수가 있고 위자료도 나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사건이 있었어요. 이제 그 어떤 여성분이 좀 나는 좀 똑똑한 남편을 좀 만났으면 좋겠다. 좀 이세도 생각해야 되니까. 그래서 남편이 이제 서울대학교 나왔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서울대학교 우리나라 <laughs> 최고의 이제 명문대학교니까 와, 그러면 정말 똑똑한 남편이구나. 그래서 이제 믿고 만났어요. 그래서 결혼까지 했거든요. 근데 이 남편이 너무 무식해. 막 맞춤법도 그냥 틀리고 그냥 교양도 없고. 그럼 어떻게 된 거야 보니까 이 서울대생이 아닌 거예요. 가짜였던 거예요. 어떻게 서울대학교 그 신분증을 위조해가지고 나 서울대학교 나왔다고 이제 거짓말한 거예요. 이 아내분 얼마나 큰 배신감을 느꼈겠습니까? 그 소송을 했거든요. 어떻게 되느냐? 혼인은 취소가 됐어요. 아내분이 이제 승소를 했죠. 근데 위자료가 1,000만 원 나왔어요. 그걸로 끝. 뭐 여러분 1,000만 원 갖고 뭐 여러분 인생이 보상이 돼요? 안 되잖아요. 제가 이제 팁을 알려드릴게요. 여러 가지 이제 조건들이 있었잖아요. 자, 첫 번째, 학력이다. 예를 들어서 뭐 서울대학교 나왔다, 뭐 연세대학교, 고려대학교 나왔다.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위조하는 거 너무 쉬워요. 스캔 받으면 뭐 1시간이면 위조가 됩니다. 그거 어떻게 알아? 서류 위조됐는지 몰라요. 감쪽같이 속이면. 이건 조금 노력이 필요해요. <laughs> 노력이 필요한데 조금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근데 여러분 평생의 배우자를 만나는 겁니다. 이 정도 노력을 하셔야 돼요. 아, 귀찮아. 여러분 귀찮으면 나중에 낭패를 당할 수 있으니까 좀 귀찮더라도 노력을 하세요. 자, 어떻게 하느냐. 일단 우리 여성분이다 생각해 볼게요. 우리 그 사례자분이 여성분이다. 그러면 이 남편감이 과연 뭐 연세대학교를 나왔는지 서울대학교를 나왔는지 뭐 예를 들어서 뭐 연세대학교를 나왔다고 칠게요. 이제 5월이 됐어. 5월. 5월이 되면은 연세대학교 이제 축제가 열립니다. 축제. 축제 때 데이트를 가는 거예요. 얼마나 핑계가 좋어요. 오빠 목요일에 한번 우리 데이트 가자. 그럼 오빠도 흔쾌히 가겠죠. 그래서 연세대학교를 가는 거예요. 그러면 너무 연세대학교를 나왔으면 지리를 너무 잘 알겠죠. 여기가 뭐 좋고 여기가 좋고 뭐 백양로가 어쩌고 저쩌고 막 이제 나온단 말이야. 아카라카가 뭐 어쩌고 저쩌고 연세인만이 알 수 있는 그런 게 있잖아요. 뭐 고려대학교 나오면 이슬론티 뭐 그 학교 학생만이 알 수 있는 그 디테일한 지식들 그거를 살짝 물어봐요. 그래서 뭐가 뭐 응원가가 뭐 오빠 좋아하는 응원가 뭐였어? 그러면 술술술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하나도 몰라 갑자기. 그럴 수가 있겠죠. 그럼 좀 이상한 거고. 가장 확실하게 이제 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자, 학생회관이나 이런 데를 가면은 자판기가 있어요. 무슨 자판기가 있느냐? 요즘에는 여러분 그 재학증명, 아니 졸업증명서 같은 거 다 자판기로 뽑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제가 이제 서류 같은 거는 위조할 수 있다고 돼 있죠. 자판기에서 나오는 서류 위조할 수 있어요? 없잖아요, 그거는. 그죠? 정식으로 학교에서 출력되는 자료는 바로 즉석에서는 위조가 불가능하죠. 그거를 보는 거예요. 그러면 100% 확인이 되는 거죠. 그걸 위조하기는 어려우니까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또 직업 아니겠어요? 직업. 직업. 예를 들어서 남자친구가 의사다, 변호사다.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요즘 가짜 의사, 가짜 변호사 많아요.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인터넷에 딱 치면 다 나옵니다. 뭐 소위 말하는 네이버, 다음 이런 데 쳐서 나올 수도 있고 웬만한 프로필 나오고, 그런데 안 나오는 변호사도 있거든요. 그럼 어디로 들어가느냐? 협회에 들어가면 돼요. 대한변호사협회. 아니면 각 지방마다에서 서울지방변호사회, 부산지방변호사회 이름 딱 치면은 사진과 경력과 쫙 나와요. 그러면 사진 비교해보면 나오잖아요. 그 정도 확인하면 의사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전문직은 그렇게 확인할 수가 있고, 그다음 회사원이다. 회사원이면 인터넷에 안 나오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예를 들어서 뭐 남자친구가 삼성전자 무슨 뭐 제일 어디 뭐 공장에 어디에 근무한다. 그러면 거기 전화해 보세요. 회사 전화번호 해서 누구누구 뭐 김대리님 바꿔주세요. 뭐 그래서 전화 바꾸면 오빠, 나 오빠 회사 근처에 왔으니까 우리 맛있는 거 먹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회사 근처 갔다고 하니까 막 몇 시간이 더 헐레벌떡 들어온다. 그거 이상한 거죠. 그러니까 아주 간단하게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또 요즘에 또 뭐 집, 워낙 또 이제 집이 중요하니까 집이 중요하다고 하니까 예를 들어서 뭐 남자친구가 뭐 강남에 조그만 집이 있대. 인터넷에 들어가면 등기부를 쫙 띌 수가 있어요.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가 있거든요. 그럼 가입만 하면 어렵지 않습니다. 막 10분 정도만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주소만 알면 쫙 나와요. 이 집의 소유자가 누군지. 소유자는 갑구를 보면 돼. 등기부 등본 보면 역시 혹시 올려주면 좋겠어요. 등기부 등본은 크게 세 가지로 편제가 나누거든요. 표제부와 갑구와 을구, 이거 상식적으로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표제부는 이 부동산이 뭐 지번이라든지 뭐 그래서 뭐 그런 뭐 땅이라든지 이런 거 중요한데 아파트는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아파트다 그러면 갑구를 보세요. 갑구. 갑구의 소유권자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갑구의 1번부터 10번까지 쫙 순서가 나왔는데 제일 마지막을 보세요. 갑구의 제일 마지막에 현재 소유자입니다. 여러분 남자친구 이름 홍길동이다 하면 홍길동 이름이 나와 있어야 돼요. 그럼 갑구를 딱 보면 아, 이 사람이 소유자구나. 그러면 을구도 봐야 됩니다. 을구는 뭐가 있느냐? 이 집에 대출이 얼마가 있는지까지 나와 있어요. 예를 들어서 5억짜리 집인데 5억 원 대출이 다 있네? 그러면 그건 빈 껍데기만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근저당이라는 게 결국 대출이거든요. 그러니까 을구에 근저당, 뭐 1번, 2번 있으면 뭐 1번이면 뭐 하나가 있는 거고 2번까지 있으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되니까 그 사람이 어느 정도 재력까지도 확인할 수 있다. 아유, 귀찮아. 뭐 이거 하지. 뭐 사랑하는 사람이 믿고 하지. 여러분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힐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귀찮더라도 꼼꼼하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간은 다 부족하잖아요. 비밀이 있을 수도 있고 단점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다 단점도 있고, 아, 이거는 굳이 말하고 싶지 않아. 그게 가족관계일 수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이혼했는데, 아, 그거 굳이 왜 말을 해야 돼? 아니면 내가 사실은 입양한 사람이야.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이럴 수가 있겠죠. 예전에 결혼 경험이 한 번 있었어. 근데 혼인신고는 안 했어. 서류상으로는 깨끗해. 이거 굳이 얘기해야 될까요? 해야 될까요? 당연히 해야죠. 결혼했다는 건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이혼했다? 그것도 얘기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내가 빚이 있다? 얘기하세요. 좀 본인이 찜찜한 거 있잖아요. 빚이 좀 한 1,000만 원 있네. 카드 대출이 좀 있어. 그거 얘기 안 했다가 나중에 상대방이 알면 또 이거 가지고 이혼하자고 하는 경우 있거든. 그러니까 아예 빌미를 주지 말자는 겁니다. 법적으로도 그렇고 또 본인을 위해서도 그게 좋아요. 여러분이 그걸 숨겼다. 그러면 결혼생활 내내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그게 또 언제 밝혀질지 또 조마조마하잖아요. 미리 얘기를 하세요. 아, 나 사실은 고졸이야. 나 사실은 전문대 나왔어. 그렇게 얘기하세요. 아, 사실은 부모님 이혼했어. 나 사실 카드 대출 1,000만 원 안 갚은 거 있어. 얘기하세요. 좀 얘기하기 싫더라도. 자, 그때 반응을 보세요. 상대방 배우자가 될 사람의 반응이 두 가지가 있겠죠. 첫 번째, 아, 오빠, 뭐, 그럴 수도 있지. 사실 나도 <laughs> 빚이 있어. 이럴 수가 있고. 아, 오빠 부모님 이혼했으니까 많이 힘들었겠다. 우리는 이혼하지 말고 행복하게 잘 살자. 이렇게 따뜻하게 위로해준다. 그러면 얼마나 이 감동의 쓰나미가 몰려오겠습니까? 아, 이 사람이 정말로 나를 이렇게 이해하는 거야. 더 그 사람에 대한 애정과 신뢰가 쌓이겠죠. 상대방이 더 사랑스럽겠고, 그 상대방이 더 떳떳하겠죠. 얼마나 좋겠습니까? 자, 첫 번째 케이스. 두 번째 케이스. 얘기했더니 상대방의 얼굴빛이 싹 바뀌네. 오빠 빚이 있어? 나 빚 있는 사람하고 절대 결혼 못해. 오빠 부모님 결혼했어? 아, 난 좀 그런데? 오빠 우리 그만 만나자. 이럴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물론 본인이 힘들겠죠. 하지만 그 사람은 여러분의 인연이 아닌 거예요. 그냥 보내주세요. 아, 그래, 잘 가. 너는 나의 인연이 아니구나. 나의 그거 이해 못하는구나. 진심으로 사랑했는지 사실 의문이에요. 여러분의 그거를 중요한 거죠. 아, 난 빚이 없는 게 좋다. 나는 이 가족관계 좋다. 여러분의 조건을 사랑한 겁니다. 그래서 그냥 보내주세요. 여러분의 인연이 아닌 겁니다. 여러분의 인연은 언제든지 다시 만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조건 보고 결혼하면 조건 때문에 이혼한다. 제가 이렇게 생각되거든요. 너무 조건에만 집착하는 사람이 있어요. 나는 돈, 학력, 직업. 그런 사람은 그것 때문에 나중에 실망하고 이혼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인간관계, 특히 남녀관계는 조건보다는 상대방에 대한 사랑과 신뢰가 더 중요한 가치라고 생각이 됩니다.